자, 아무튼간에 여러분들 오늘은 바둑을 가져왔고요. 이 컨텐츠는요, 샨곰님이 바둑을 가르쳐달라는 이야기를 했어. 그래서 가르쳐주기 전에 옛날 감을 좀 찾을까 해서 연습 겸 이제 좀 게임을 좀 AI를 패면서 익숙해지려고 합니다. 원래 바둑이란 게 200전 199패 1승 너 개못하잖아 그런 게임이잖아요. 이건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야. 옛날에 바둑 둘 줄 모르는 친구들한테 귀에 있는 집 다 망치면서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. 아직 확정은 아닌데 작달비님이라는 분하고 바둑 두는 게 오랜 숙제였고요. 입고 계신 옷처럼 야한 분입니다. 달비님 어서오세요. 안 그래도 오늘 바둑하는 거 기대하시던 분이 달비님 어떤 분인지 굉장히 궁금해하시더라고. 그래서 변태라고 해드렸습니다.
볼로 K10 여기요.
네, 11, 12 둘 다요.
여기요? 여기요?
네, 그리고 J10, L10 이렇게.
네. A10. 아, 아, 이거 그러니까 이게 뭐냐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어요, 저는.
아, 이게 뭐냐?
네, 이게 뭐냐는 거죠, 제 말.
이게 뭐냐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.
아, 솔직한 말로는.
아, 당했다. 내가 졌다.